안녕하십니까. 까치부동산 TV 박명재 소장입니다. 오늘은 감천면 덕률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에 있는 전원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대지는 약 125평 되는 그 대지에 29평 되는 연면적의 건축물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올라오면은 거실, 집에 있는 현관문이 되겠죠. 현관문을 들어오게 되면은 또 신발장이 이렇게 되어가 있습니다. 신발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중문이죠. 중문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이런 벽장에 있는 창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부분이 거실이 되겠죠. 거실, 여기서 거실과 거실이 이제 텔레비전이 놔놓고 이렇게 있으면 천장이 상당히 높게 지금 현재 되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주방 용도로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주방을 이렇게 갖고 놓고 이런 식으로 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오게 보면 이쪽이 이제 세탁기나 다용도실, 그 다음에 저쪽 문이 나가시면 아까 외부로 통할 수 있는 그런 문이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단 밑으로, 현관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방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 하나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벽지나 이런 것들은 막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문제가 없고, 그 다음 여기에 방이 있고요. 그럼 요 방에 붙박이장은 이런 식으로 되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쪽에도 붙박이장 하나 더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붙박이장을 활용을 하시면서 이 방을 있고, 그래서 요 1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고요. 또 1층에서 사용되어지고 있는 화장실이 이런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변기가 있고 샤워장이 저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올라오시면 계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단에 오면은 작은 이런 거실 형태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여기에는 작은 방이 하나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 작은 방에는 아마 붙박이장은 아니고 일반 농을 이렇게 갖다 놓고 활용을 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오면은 작은 다방, 그죠? 찻장, 차식, 예, 그런 걸로 이렇게 모아져 갖고 기도실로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도 조그만하게 기도실을 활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또 방이 좀 큰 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천장이 상당히 높게 만들어져가 있네요. 물론 여기에서 외부로 볼 수 있는 방이 저렇게 다 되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2층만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가 있습니다. 조그만하게. 저쪽에도 자, 지금까지 영상을 봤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마을 전체가 우리는 감천 문화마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운데 올라가는 길에 이쪽으로 들어오셔갖고 여기 대문이 있는 이 위치에 우리 주택이 지금 현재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 도로에서 이 필지가 있는 중에서 반 나눠갖고 여기에 나무로 담장을 해놔갖고 옆집을 경계를 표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은 뒤쪽에 이래 있고 앞에는 잔디밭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번 주택에서부터 예천 천문우주센터가 바로 직원거리에 있습니다. 약 한 313m 정도 되니까 걸어서도 충분히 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도로 보이는 이것이 도청에서 이 영주까지 가는 28번 국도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국도에서 내려갖고 뭐 이리 오셔갖고 천문대 방향으로 오셔갖고 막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다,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은 참 편리하다라는 것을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택하고 감천면사무소하고는 약 한 3km 정도 떨어져가 있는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택에서부터 예천 군청까지는 8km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영주시청까지는 15.85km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보통 감천은 영주 쪽에 가까운데 5분에 있는 이 지역, 그래도 예천군이 가깝습니다. 그죠?
다시 한 번 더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행정구역상으로는 감천면 덕률리가 되겠고요. 지목은 대지로입니다. 그 다음에 412제곱미터에서 125평이 되겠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전원주택 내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건축 면적은 74.07, 그래서 22.4평 되고 2층으로 되어가 있습니다. 연면적은 98.64에 29.8평이 되겠습니다. 건폐율은 17.98이고요. 용적률은 23.94%가 되겠습니다. 자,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사용승인은 2000년 12월 11일 날 사용승인이 되어가 있습니다. 가격은 2년 전에 약 2억에 매매를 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을 들으셨고, 이제는 이제 집을 팔고 좀 벗어나고 싶다라고 해서 1억 6,500이면은 매매를 소유권을 이전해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감천면에 있는 전원주택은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많은 가구들 가운데 길을 물고 주택으로 형성되어 가 있고요.
주인분께서 지난번에는 팔기를 원하셨다가 이번에는 빨리 팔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2억에서 지금 1억 6,500으로 가격을 조정해서 다시 한 번 더 광고를 올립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있으시면 전화를 주십시오. 그럼 저희들이 성심껏 상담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